도시 하나를 대상으로 하는 도시군 기본계획, 그 도시의 특성을 파악하여 장기적인 발전 방향을 제시하는 도시군 기본계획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030 서울 플랜입니다. 2030년까지 서울을 이렇게 꾸미겠다. 3도심, 영등포 여의도, 강남, 한양도성, 7광역, 12지역 중심으로 이렇게 꾸미겠다. 자, 도시기본계획은 도시의 장기 발전 방향을 제시합니다. 공간구조는 어떻게 설정할 것인가? 생활권은, 토지 이용은, 기반시설은, 공원 녹지는, 경관은, 기후변화 대응 및 에너지 전략은 어떻게 할 것인가? 이런 방향을 제시하는 게 도시기본계획. 그러면 방향을 제시해주면 하나하나 구체화시키는 것, 뚫어 하는 게 도시군 관리계획이 되는 겁니다. 도시란 단어, 특별시, 광역시, 특별자치시, 특별자치도, 시 또는 군, 가운데 점은 또는이죠. 자, 6개 중에 하나를 도시군이라 부릅니다. 그때 여기 군에는 광역시 군은 제외, 군의 관할구에 대해서 기본적인 공간구조와 장기 발전 방향을 제시하는 종합계획으로서 동생, 도시군 관리계획 수립의 지침이 되는 계획을 말한다. 자, 읽어볼까요? 도시군, 기본, 계획, 용어 정의는 이렇습니다. 그 단어 안에 다 숨어 있다는 거. 그러면 도시군 기본계획에서 출제 포인트는 수립권자와 수립 대상 지역입니다. 서울특별시에서는 서울특별시장, 광역시에서는 광역시장, 특별자치시에서는 특별자치시장, 특별자치도에서는 특별자치도지사, 시에서는 시장, 군에서는 군수가 수립하여야 한다. 다만 시 또는 군의 위치나 인구 규모, 인구 감소 등을 고려하여 시 또는 군은 도시군 기본계획을 수립하지 아니할 수 있다. 잠깐만요. 수립 대상이 6군데였죠. 그중에서 시군만 수립하지 아니할 수 있다 그랬어요. 그러면 특별시, 광역시, 특별자치시, 특별자치도는요? 그렇죠. 반드시 수립을 해야 돼요. 반드시. 어디만 수립하지 아니할 수 있다? 시 또는 군. 자, 그러면 시 또는 군은 수립하지 아니할 수 있다 그랬는데 시험 문제가 1번 중심으로 나옵니다. 수도권 정비법에 수도권에 속하지 아니하고, 수도권은요? 서울, 인천, 경기, 도, 서인경이죠? 여기에 속하지 아니하고 하나 플러스 광역시와 경계를 같이 하지 아니하고 둘, 인구 몇만이야? 10만이야? 셋. 시 또는 군, 넷. 요 네 가지 요건을 모두 충족하면 수립하지 아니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관할구역 전부에 대해서 광역도시계획이 수립되는데요. 이 광역도시계획에 도시군 기본계획 담을 내용을 광역도시계획이 모두 포함하고 있어요. 기본계획이 이 안에 다 들어있어요. 여기 수립했으니까 시 또는 군은 수립하지 아니할 수 있다. 이렇게 됐습니다. 포인트 기출문제 봐볼까요? 문제가 수립하지 아니할 수 있다죠. 근데 어디에요? 수도권. 수립해야 되죠. 더 큰 숫자 보이네? 20만. 수립해야 되죠. 수도권에 속하지 아니하고 광역시와 경기도치하지 아니하고 시인데 인구 몇만이야? 10만이야. 이렇게 X. 우리 기출문제 정답이었습니다. 두 번째, 공법의 재검토 나오면 다 5년입니다. 재검토, 타당성 검토는 5년. 왜 5년이죠? 대통령 선거 주기가 5년입니다. 5년마다 국가의 정책이 뒤집혀요. 그래서 5년마다 재검토. 자, 세 번째, 도시군 기본계획은 특별시, 광역시, 특별자치시, 특별자치도, 시 또는 군, 군 동그라미 마시고 도시군 관할구에 대해서 기본적인 공간구조와 장기 발전 방향 제시하는 종합계획으로서 동생 도시군 관리계획 수립에 지침이 되는 계획을 말한다. 뭐예요? 도시군 기본계획. 맞는 문장이네? 용어정의. 그 다음에 하나 더 봐야 될게요. 도시군 계획이란 단어입니다. 도시군이 어떻게 되죠? 특별시, 광역시, 특별자치시, 특별자치도, 시 또는 군, 군이죠. 광역시, 군은 제외. 관할구역 수립하는 공간구조와 발전 방향에 대한 계획으로서 도시군 무슨 계획과 기본계획과 도시군 관리계획을 또 구분한다 되어 있어요. 자, 요 두 개를 묶어서요. 법률 용어를 만듭니다. 공통된 단어만 끄집어내세요. 도시군 계획, 도시군 계획 이렇게 만들어진 거예요. 이게 도시군 계획이에요. 문제 풀어볼까요? 도시군 계획은 도시군이 어떻게 되죠? 특별시, 광역시, 특별자치시, 특별자치도, 시 또는 군, 이거 뭐야 이거? 광역시군 X. 2번 도시군 계획은 도시군 기본계획과 광역도시로 구분한다. OX, X. 자, 원리부터 한번 설명해 볼까요? 광역도시는 몇 개 이상의 도시? 2개 이상. 도시군은 도시 몇 개? 하나. 하나에 두 개가 포함될 수는 없죠. 그래서 틀린 문장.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